지연 누나. 드디어 또 한 사람이 나왔군. 난 오세혁이다 하네. 힘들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려야 하네. 그럼 조심해서 내려가게. 다들 고맙다. 세혁 아저씨. 응? 아저씨 주머니 뭐가 있는데? 사이다 뚜껑? 그나저나 수빈이는 어디에 있는 거지? 그러게. 열쇠. 야, 진짜 그거 뭐지? 여기 온 이유 밝혀진 사람이 여기서 죽나봐. 지금까지 다 그랬어. 열쇠 사용했다. 뭐야? 뭐야? 4. 모르겠다. 솔직히 이거 보면서 해야 되겠어요. 근데 진짜 이거 사이다 뚜껑, 막 콜라 뚜껑 이런 게 뭔가 의미가 있는 건가? 아니면은 나를 제외한 다 범죄자인가? 다 같이 꾸민 일인가? 나 제외하고? 아니면은? 저도 빨리 이걸 <laughs> 다 끝내고 싶은데 이분도 못 깨. 지금 못 알아내고 있어요. 아, 됐다. 어디서 알아냈나 봐. 8121. 열쇠 획득했다. 이제 왜 8121 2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알아냈으니까. 뭐 여기 있나? 그거 열쇠 사용했다. 여기 있다. 수빈아? 오빠. 하하하. 여기까지 오다니 대단하군. 어찌 내가 준비한 게임들은 재밌었나? 너 대체 누구야? 어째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아직까지 반성을 하지 않았군. 지금까지 여기 오면서 느낀 것이 없냐? 글쎄, 너희들 항상 그런 식이지. 너희는 자신밖에 생각할 줄 모르는 인간들이야. 그래서 내가 이 일을 꾸민 거다. 너희들은 죽어 마땅해. 그렇다면 수빈이는 살려줘. 쟤는 아직 학생이잖아. 이런 상황에서도 착한 척을 할 수 있다니 대단하군. 강수인, 너는 원래 착한 인간이 아니잖아. 지금도 배신해놓고 어린애가 인간애가 넘치는 척하는 너의 그 행동. 그게 너의 죄라는 건 잘 알고 있겠지? 알고 있어. 그때 그 사건 이후로 난 편하게 지낸 적이 없어. 다시 그때 돌아간다면 난 다시는 이미 그건 지나쳤어.
마지막에 죽이기 전에 질문 하나 하지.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나? 나는. 아, 어떡하지? 알고 있다고 해야 돼? 모른다고 해야 돼? 다 알고 있다. 지금 내 몸에 든 시체마다 죽은 다음에 바로 죽이겠다. 저건 내게 쫓겨났다. 내가 살아서 두 번째 시간에 대단한 대처. 저번에 내가 지난 수빈이를 살려줘. 그렇게 하지. 말해봐. 너희들을 죽인 사람 나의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 수빈이 바로 일어나. 그 사람 그 사람 민수. 아저씨 아저씨 죽음이 아, 이제 누가 하지? 살려봐야 할 것은 김민수 아저씨 죽음이야. 맨 처음 물을 마신 사람은 민수 아저씨였어. 그 다음 마신 사람은 지연 누나지. 그 다음 수빈이가 마셨고. 그 다음 내가 마셨고.
그 다음 세혁 아저씨가 마셨지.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번씩 마셨지. 그때까지는 이상이 없었어. 즉 이때까지는 물에 독이 없었어. 그래서 독이 없다고 확신한 나는 한 번 더 물을 마셨지. 사건은 지연 누나가 물을 마시고 나서 일어났어. 저도 한 모금만 더 마실게요. 다 뚜껑이 여기 있네. 아, 거기 있었군요. 민수 아저씨가 죽은 건 이 뚜껑 안쪽에 독이 발라져 있었기 때문이야. 자, 뚜껑 닫았어요. 더 이상 마실 사람 없죠? 그럼 제가 넣을게요. 던져주세요. 그럼 잘 받아. 이때 지연 누나는 물병을 잘못 던져서 떨어뜨리고 말았어. 에이. 이 과정에서 뚜껑 안쪽에 묻은 독이 물에 녹은 거지. 이거 물을 마신 민수 아저씨는 죽었어. 이게 더러운 백지연도 충분히 범인의 가능성이 있는데 백지연이 독을 물에 녹이려고 일부러 물병을 떨어뜨린 거 아닌가? 아니, 지연 누나는 범인이 아니야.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뚜껑에 독을 바르는 건 불가능해. 즉 뚜껑에 미리 독이 발라져 있었던 거지. 맞아, 그럴싸하지만 너의 말은 앞뒤가 맞지 않아. 애초에 물은 새 것이 아니었나? 새 것인데 어떻게 뚜껑에 미리 독을 발라놓을 수 있지? 설령 새 것이 아니더라도 독이 발라져 있으면 처음 마실 때 죽었을 거야. 맞아, 분명 물은 새 것이었지. 하지만 뚜껑은 새 것이 아니야. 무슨 헛소리 하는지 모르겠군. 자세히 설명해봐. 내적으로 본 우리는 뭐 좀 마시자고 했어. 여기서 언제 빠져나갈지 모르는데 이거라도 마시면 힘내야 하지 않겠어? 저도 민수 아저씨 말대로 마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사실 목말랐어요. 저도요. 마지막으로 세혁 아저씨도 마시자며 물뚜껑을 열었지. 물론 뚜껑 여는 소리를 봤을 때 새 것이었어. 그럼 물을 마시도록 하지. 소리를 들어보니 다행히 새 것 같군. 새 것 같군. 목이 마른 민수 아저씨는 먼저 마시겠다고 했어. 그래서 세혁 아저씨는 물을 아저씨에게 주었지. 그럼 제가 먼저 마실게요. 목말랐거든요. 그렇게 말한다면야 여기 있네. 이때 우린 독이 있을까봐 물에 신경을 썼을 뿐 세혁 아저씨가 주머니에 뚜껑을 넣는 걸 신경 쓰지 않았어. 즉 세혁 아저씨는 새 뚜껑을 주머니에 넣고 지연 누나가 뚜껑을 찾았을 때 한 뚜껑이 독이 발라져 있는 뚜껑으로 바꿔치기 한 거야. 여기 있네. 근데 냉장고에는 물 말고도 몇 개가 더 있었을 텐데 다른 것을 마셨다면 김민수는 죽지 않았을 거야. 그리고 김민수가 살아있었다면 너는 지금처럼 오세혁이 범인이라고 말할 수 없었겠지? 아니, 그렇지 않아. 무엇을 마셨든 민수 아저씨는 죽었을 거야. 세혁 아저씨는 독이 묻은 모든 종류의 뚜껑을 준비했으니까. 자세히 설명해봐.
너의 말대로 냉장고에는 물 말고도 몇 개가 더 있었어. 물, 콜라, 사이다 이렇게 세 개가 있었지. 하지만 새혁 아저씨는 물뚜껑 이외에 콜라 뚜껑, 사이다 뚜껑도 준비했었어. 지연 누나가 죽었을 때 손에서 콜라 뚜껑을 발견했었는데 어떤 상황이었는지 모르지만 지연 누나는 새혁 아저씨가 독이 바른 뚜껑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 아저씨가 실수로 뚜껑을 흘리거나 뭐 그랬겠지? 아무튼 그걸 들킨 새혁 아저씨는 지연 누나를 죽였고 죽인 걸 의심할까봐 새혁 아저씨는 자해해서 기절한 척한 거야. 그건 너무 억측이라고 생각하지 않나? 확실히 실제로 보지 못해서 이건 억측일 수 있어. 하지만 새혁 아저씨 주머니에서 사이다 뚜껑이 나온 건 사실이지. 새혁 아저씨 범인이 아니라면 사이다 뚜껑은 어떻게 설명할 거지? 지금 나는 이렇게 생각해. 모든 종류의 뚜껑을 미리 가지고 있으면서 먼저 뚜껑을 열어 숨기고 마지막에 바꿔서 뚜껑을 건넨 자. 새혁 아저씨가 범인이야. 하하, 대단하군. 이걸 캐다 알아냈어. 근데 아저씨, 어째 새혁 아저씨가 잠깐, 아직 내 질문 끝나지 않았어. 아까 넌 나를 안다고 했는데 내가 누군지 한번 말해봐. 처음에 나는 각자의 잘못으로 여기에 왔다고 생각했어. 우리가 가진 종이 조각을 합쳐서 그런 문구가 만들어졌으니까. 맞아, 너희들은 죄를 저질러서 여기에 온 거야. 아니, 그렇지 않아. 그럼 왜 하필이면 우리지? 우리 말고 다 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많잖아. 그래서 나는 생각했지. 누군가 우리에게 복수하기 위해 이런 일을 꾸민 거라고. 너의 말이 맞다 치자. 그럼 무슨 이유로 너희들에게 복수한다는 거지? 그건 가족이야. 너는 가족 복수를 위해 이 일을 꾸민 거야. 계속해봐. 우선 민수 아저씨. 민수 아저씨 음주운전으로 어린 여자애 다치게 했어. 아저씨는 그 아이가 심하게 다쳤다고 했지만 괜찮다고 했어. 하지만 그 아이는 괜찮지 않았을 거야. 그 아이는 수술에 실패했으니까. 그걸 어떻게 알지? 그 아이 수술한 건 바로 지연 누나였어. 지연 누나 그 아이를 실수하다가 실패하고 말았지. 하지만 지연 누나가 여기에 온 건 그것 때문이 아니야. 바로 너의 어머니 때문에 여기에 온 거지. 어느 날 그 아이, 아니 너의 여동생의 장기 이식자가 되는데 동의하던 너의 어머니를 설득시켰고 그 죄책감에 너의 어머니는 병으로 돌아가셨어. 그리고 새혁 아저씨는 너의 아버지를 정리해고해서 자살하게 만들었지. 그래서 지연 누나가 그 딸의 가족은 아버지가 없다고 한 거야.
그럼 살아남은 남은 사람은 너와 이 여자애 뿐인데 이 여자애는 뭐 때문에 여기에 왔지? 믿어 짐작해본 건데 수빈이는 너 여동생의 장기 그것도 심장을 이식받아서 여기에 온 거야. 오빠 지금 무슨 말해? 계속해봐. 수빈이 여기 오면서 몇 번 몸이 아프다고 했어. 어렸을 때 심장 수술한 후유증 때문이라고 했지? 그 얘기를 듣고 나는 수빈이와 지연 누나의 첫 만남이 생각났어. 지연 누나는 수빈이를 보고 어디선가 본 듯한 반응을 보였지. 이식수술 담당하지 않아서 정확히 기억 못하고 어렴풋이 기억한 거야. 아무튼 너는 여동생과 어머니의 죽음이 결과적으로 수빈이 때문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수빈이 여기에 데려온 거야. 그럼 내가 왜 여기에 온 건지 알겠군. 난 예전 친구들 버리고 나 혼자 살아남았어. 그래서 세혁 아저씨는 너의 아버지를 박과장이라고 불렀지. 너네 죽은 내 친구 중에서 박정수라고 있었어. 너는 정수 가족이지? 하하, 정말 대단하네요. 너는 형 안녕하세요? 정수형 동생 박성수예요. 라고 해요. 정수에게 남동생이 네, 가족 사정상 저는 큰 아버지 집에 살고 있었거든요. 알잖아요. 저희 아버지가 안 계시는 거. 참, 아까 세혁 아저씨가 왜 그런 일을 했는지 물어봤죠? 잠깐만.